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펩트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7.73% 상승을 하면서 19만 9,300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20만원 선을 조금 넘어가려고 하다가 못 넘어갔습니다. 그래도 일라이릴리 건하고의 계약건이 진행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 때문에 하한가까지 갔다가 반등폭을 꽤 세게 빠른 시일 내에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행히 OBV 수치가 죽었던 것도 살아나고 있는 형태고, 확실히 펩트론은 일라이릴리 향입니다. 일라이릴리 건 하나 때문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추적 처리를 잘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제 펩트론을 여기에서부터 계속적으로 끌고 가도 되는 건지, 그리고 이 펩트론과의 일라이릴리 건의 계약건이 언제 정도 되면 상용화 부분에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당겨올 수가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좀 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수급상으로 좀 보도록 하면은 장 초반부터 해가지고 올려쳤습니다. 특히나 오늘 다들 아시겠지만 지정학적 리스크 부분도 있고, 미국의 항공모함 세대가 이란 지역에 다 배치 처리가 되면서 당장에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모멘텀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침 9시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올려쳐서 장 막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중간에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되긴 했지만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계속적으로 들어가면서 이평선 지키면서 상단 부분으로 올렸고 거래량까지 잘 터졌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 거래량이 장 초반에만 터진다라는 겁니다. 장 후반부까지 터졌으면은 오늘 20만원 선 여기 핵심 구간 충분히 넘어가면서 올려쳐버릴 수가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아마 내일 정도 다시 올려쳐줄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매물대선이 뭉쳐져 있는 구간이 21만 7천원이기 때문에 밀려도 이 구간에 터치 처리되고 나서부터 윗꼬리 부분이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방 구간에서 충분하게 매집성 구간으로 매수가 가져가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OBV가 원래 여기에서 확 꺾였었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시겠죠? 제가 채널에서 계속 OBV, OBV, OBV 그러는데 OBV가 꺾이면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집니다. 여러분들, 이 핵심 물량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워요. 이 종목이라는 걸 지탱해주는 지지반의 힘, 말 그대로 펩트론은 이 12만 2천원에서부터 8만 2천원 사이에 있죠. 근데 여기 있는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매수가를 가져가 주면서 OBV가 상승 처리가 일어나면서도 올라갔었던 펩트론인데, 여기에 이제 아시겠지만 외국인 수급들 붙으면서 펩트론이 확 치고 올라가 버렸던 거잖아요. 근데 이게 무너지니까 이렇게 하한가를 때려버립니다. 많이 안 빠진 것 같죠? 근데 하한가 때릴 정도로 많이 빠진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다시 회복세가 나오고 있다는 건 진짜 천만다행인 것 같고, 수급적인 측면 한번 보도록 하면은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굉장히 셉니다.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굉장히 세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기관 쪽에서 따라 들어올 수밖에 없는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는 거고요. 기관 쪽에서 이걸 따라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갈 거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 상태까지는 아니네요. 근데 뭐 계속 올라오면 당연히 뭐 개인들의 반대 매매를 누르는 게 사라졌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올라오게 되고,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또 장대 양봉 형태로 올려칠 거고, 제가 볼 때는 계속적으로 올려쳤기 때문에 21만원 넘어서서 23만원 선까지 다시 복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한 거는 지금부터 좀 일정 부분의 기업 상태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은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를 여기에서 진행을 했고, 하방권까지 주식 발행 숫자만큼 내려치다가 올려쳤고, 그러다가 여기서 매집선 형성한 뒤에 이 유상증자 부분에 대한 공장 증설 부분이 일라이릴리 건에 대한 생산 부분일 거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렇게까지 주가를 올렸던 겁니다. 그쵸? 아직까지 솔직히 뭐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으로 보면은 적자폭도 있고 부채 비율은 굉장히 낮아요. 근데 영업이익률이 안 나오는 기업이긴 하지만 시가총액을 4조 6천억, 한때 5조 원까지 찍었다라는 거는 이 미래의 멀티플을 그 정도까지 기대를 하고 있다는 상태입니다. 근데 사실 시가총액 900조 원대 회사하고 계약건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마어마한 계약이긴 하죠. 소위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으로 하면은 삼성전자의 2배가 가는 기업하고 계약건을 한 거기 때문에 신규 고객사로 그건 어마어마한 이슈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우선적으로 신용잔고가 올라올 수 있는 수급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동안의 매도세를 좀 기관들 쪽이 많이 때려가지고 눌렸어요. 눌렸는데 오늘부터 해가지고 turnaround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 한번 또 봐야 되긴 하겠지만, 신용잔고가 스물스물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고객 예탁자금이 지금 시장 전체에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급등 현상 일어날 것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거가는 매수가 잡기에는 굉장히 좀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매수가를 잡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우선은 뭐 회사에서 빠르게 협상 그대로 진행 처리하면서 얘기를 해줘가지고 지금 빠르게 그래도 반등 처리를 하는데, 하나하나 좀 얘기를 해볼게요. 주가가 급등한 원인, 이 부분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아직 본계약이 체결되지 않았음에도 일라이릴리하고 협력 기대망의 시가총액이 5조 원 가까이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릴리의 900조 원 규모의 시총과 월 1회 비만치료제 시장 진입 가능성에 대한 호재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 주가를 버틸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핵심 기술이 이제 스마트데포 펩트론 서양형 플랫폼 기술로 약물을 한 3주에서부터 4주 정도 한 번에 투약이 가능하게 한다는 거기 때문에 현재 줄 1회 주사제가 줄인 시장에서 이 순약 복용도도 개선하고 경쟁력 확보 부분에서 시장 점유율을 굉장히 많이 올려갈 겁니다. 계약 구조로는 지금 현재 비독점 기술평가 계약이어서 14개월이거든요. 향후 후속 상업 계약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공동연구위원회에서 운영해서 릴리뿐 아니라 타 계약과도 기술 수출 가능성이 좀 열려 있고요. 회사 측의 입장은 자신감 기술력은 1개월 지속형 약물에 대한 적용 가능하다는 긍정평가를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사업화 로드맵 부분을 회사 측에서 내놓은 걸 보면은 2025년도에 설계 및 공사를 하고 2026년도 6월부터 신공장 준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DA 부분이나 EMA 기준 생산시설 구축 중이며 생산시설의 한 10배 정도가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술 상용화 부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계속 올리고 있는데, 세마글루타스 기반해 가지고 상용화 준비 중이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긴 하지만 2026년도 6월 정도 부분에 대해서 신공장 부분, 그러면 2025년도 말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계약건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를 떨어뜨릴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 뭐 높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주가가 빠졌다가 이 빠진 게 일라이일리 건하고 계약건이 안 된다라고 했다가 그거를 다시 회복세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의 상당 구간이 23만원 선까지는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우선은 이 구간만 보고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하반기 때 계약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더 치고 올려버리겠죠. 아마 계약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니까, 비만 치료제면은 시장 규모가 지금 한 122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일라이릴리 건이 갖고 있는 시장 점유율 부분에서 전량 공급해 준다라고 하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하게 말씀드린 거, 외국인 들어오면서 기관들 매수세 들어오고 신용잔고 올라가면서 거래량 터지는지를 보면서 그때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멘텀에 대한 수급 처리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이런 매도 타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 좀 실시간으로 잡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남들보다 빠르게 잡아가지고 수익률을 좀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드리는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이 오리엔트 전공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매수가 7,700원 구간, 총 비중은 80%, 1차 매도가는 16,100원 구간, 이 매집에 의한 매도는 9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3월 25일 9시 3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딱 9일 만에 이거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 소통방 부분에 대한 거, 이 텔레그램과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는 소통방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제가 시장 상황에 대한 걸 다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그 갖고 계신 개별 종목이 있으시잖아요. 거기 부분에 대해서는 대응 처리를 다 말씀드리고, 세 번째로는 매수가나 매도가 부분에 대한 타점 부분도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좀 요즘에 이슈가 돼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좀 좋아라 하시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 참여를 하셔서 시장에 지금 솔직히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있고 지금 앞으로 또 추경 처리 부분까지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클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시기 바라고, 펩트론은 사실 현재 나오는 실적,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분기보고서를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보면은 한 유동자산 부분이 지금 한 1200억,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 6억 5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 6억 5천만 원짜리 기업인데 영업 손실이 한 43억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재무 상태로 봐가지고는 만약에 일라이일리 것만 없었으면 이 시총 받으면 안 되는 기업인 거죠. 근데 이 미래의 multiple이 워낙에 좀 땡겨져서 갖고 온다라고 하기 때문에, 워낙에 큰 기업하고 계약건이기 때문에 이 시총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불안감만 나와도 이렇게 빠지는 건데, 어쨌든 간에 회사에서 대응 처리를 좀 잘한 것 같고, 우선은 여기까지는 찍었던 걸 확인했기 때문에 똑같은 상태로 복귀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권이 23만원 선 보면서 우선적으로 여기에서는 이평선 하단 구간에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니까 더 이상 빠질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은 잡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펩트론은 딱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한 순환매 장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일정하고 스케줄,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외국인들도 섹터별로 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고 있는 상태고, 기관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따라잡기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부분을 반대 매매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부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뭐 3개월에서 막 6개월 이렇게 보고 가져가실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업이 한 50% 정도 수익률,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투자라고 하면 50% 정도 수익률을 먹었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해줘야 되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매수를 했다가 오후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고, 전날에 매수를 했다가 다음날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아직까지도 스케줄 매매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거든요. 보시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돼 있는 주나, 또 여기가 LG 부분하고의 전자 제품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2025년도 6월 달에서부터 7월 달, 8월 달로 넘어가면서 신성델타테크는 항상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가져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맞춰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valuation이 달라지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LPDDR 부분에 대한 적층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 처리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한미반도체랑 SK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HLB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에 대한 NDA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신청 처리가 들어가면 한번 급등 현상이 나올 거고, 뭐 SP소프트도 AI 부분이랑 그리고 보안 관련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 중에 보안 관련돼 있는 게 있죠. 여기에도 AI 관련돼 있는 게 있는데 분명히 지금 SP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순환매 장세가 돌 때 먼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이런 매수 체결가랑 매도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온 수익률 부분, 그쵸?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 여기에서 잡아드린 거는 매수가랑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까지 전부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목 타점 알림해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까지, 그리고 1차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한 비중에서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해서 저희가 장 초반이나 아니면 장 시작 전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나 부탁을 드리는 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를 본인께서 조절하지 마시고 그대로 걸어 두십시오. 그대로 걸어주시면 저희가 먼저 주가가 막 움직이기 전에 먼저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걸어두시면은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로는 자, 이 매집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매집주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3개월 정도 기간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분기 실적 부분 나올 때나 분기 공시가 나올 때 제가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주의사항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즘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이 수급 처리를 보거나, 아, 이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다 하면 여기를 분할 매도 처리를 이렇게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매수가를 잡을 때 아예 매도가를 잡고 정확하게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에 시장의 순환매 장세가 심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올라갔던 종목이 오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제가 영상 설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을 많이 드려요. 요즘에 분봉을 보면서 오전에 하락을 때렸는데 오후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회복 처리를 하는 기업들, 오전에 올려쳤는데 그거를 오후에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내려버리는 기업들을 꼭 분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진행을 하는데 이거를 기관하고 금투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개인들의 신용잔고를 털어버려요. 이 형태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이거는 valuation이나 수급 처리나 핵심도의 매물대 구간까지 다 보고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보내드리면 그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쭉 보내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가져간 날짜가 1월 19일 날짜에 들어갔는데 오전에 하고 매도가도 1월 19일 날짜 수익률 7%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먹었죠? 장전 시장가로 먼저 보내드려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게 뭐냐면 장중에 수급이 붙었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때 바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를 못합니다. 그쵸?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장전 시작한 때 먼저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작 전에 그냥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파맵신이다 그러면 3,530원에 걸어 두셨다가 3,750원에 매도가도 같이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봤자 하루 정도 차이예요. 거의 대부분이 당일날 매수 당일날 매도고 길어봤자 하루 보유예요. 하루 보유. 그리고 나서 수익률은 한 평균적으로 5%에서 10% 정도 당일 수급을 먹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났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 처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 발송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기업 진행 상태, 그리고 일정 스케줄까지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면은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0조 원이 좀 넘었어요. 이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올릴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순환매 장세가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기업 상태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적으로 보세요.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날에는 상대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죽여요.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지금 보면 알테오젠이랑도 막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또 2차전지 섹터를 올렸을 때는 반도체 섹터를 좀 죽일 때도 꽤 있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하나 또 풀었던 게 정치 테마주도 하나의 섹터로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고로 지금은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장세에서 먼저 하방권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그쵸? 그러면서 남들이 따라 들어올 때에 그들한테 계산서를 던져주고 먼저 유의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기다가 거래량이 밀리지 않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순환매 장세에서의 최적의 포지션을 보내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옆에도 써져 있지만 지금 보면 6, 7, 8월 시장 주도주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미 방산업종이랑 조선업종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가서 따라잡으시다고 하다가 상방 포지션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이 잡아놨던 물량을 받아먹기만 해주시고 오히려 반대 매매를 당해버리시거나 물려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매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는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 기업의 valuation도 기본 베이스인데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고 최하점을 터치가 나왔을 때 반등폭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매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지금은 좋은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으로 뭐 다른 거 보내실 거 없고 그냥 숫자 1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부터 우선 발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수익률 부분에 대한 나올 종목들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같이 똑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제 영상은 좀 꾸준히 봐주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것같이 같이 받으셔야지 이해 처리가 완전히 되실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좀 같이 해주시면 영상 굿 좋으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다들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